새롭다 새로다 새로 새로 새로토크.
새롭다 새로다 새로토크 MC 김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누구보다 안산시를 사랑하시는 시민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아리따운 여성분이 나오셨는데 원래는 이렇게 자기소개를 시키거든요. 직업을 또 맞춰야 돼가지고 혹시 힌트를 조금 주실 수 있을까요? 뭐야 궁금해. 궁금해. 30. 다른 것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이건 조금 더 쉬운.
잠깐만, 30과 쓰레기? 솔직히 모르겠어요. 진짜 조금만 힌트 더 주세요. 바다!
네.
정답! 해양 환경에 관련된 직업인 것 같아요. 맞죠?
오, 맞습니다.
피디님 맞죠?
아니요.
<laughs> 아니라고요? 아니, 맞다고 하셨는데요?
해양 관련 무슨 일인지 정확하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엄격하신 피디님이시네.
아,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를 맞춰야 된다.
제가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1번 기업 운영, 2번 시민단체 운영, 3번 공공기관 직원, 4번 교육기관 운영. 몇 번일까요?
4번 교육기관 운영입니다.
정답입니다.
자, 제가 정답을 또 맞췄기 때문에 벌칙을 받으셔야 돼요.
제가요?
네.
아니. <laughs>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귀엽고 깜찍한 포즈 찰칵 찰칵 찰칵. 자, 어떻게 벌칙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새로 새로 새로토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안산 시민이고요. 해양환경교육센터 운영하고 있는 이계숙이라고 합니다.
와, 그럼 혹시 오늘 대표님께서 나와주신 건가요?
네.
해양환경교육센터가 어떤 기관이에요?
해양 환경과 관련된 교육 또 연구 사업하거나 현장에 가서 모니터링하고 시민들과 실천하는 활동하는 그런 일 하고 있습니다.
힌트 중에 숫자 30이 나왔었는데 이 숫자는 뭐예요?
제가 해양환경과 관련된 일을 하는데 계기가 됐던 게 시화호예요.
네.
그런데 올해가 시화호 방조제 완공 30주년입니다. 그래서 올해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그걸 힌트로 드렸습니다.
네. 저희 대표님께서 긴장을 조금 많이 하셔가지고 약간 이 안경 앞쪽에 스멀스멀 김이 차긴 해요. 좀 이해를 부탁드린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면서
부탁드립니다.
새로 새로 새로토크.
이 시화호 보존 활동 자체가 굉장히 어려움이 좀 많을 것 같거든요. 가족분들은 이런 활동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저희 남편이 친환경 농업단체에서 일을 하거든요. 저희 큰딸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환경과 관련된 기관에서 일을 해요. 그리고 저랑 같이 1년 동안 일한 적도 있고 그래서 원래 그거는 그렇게 하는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laughs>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온 가족이 같이 환경운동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따님과 또 함께 일한 적도 있다고 하셨으니까 따님이랑 같이 일하면 좋은 점과 나쁜 점 이런 거 궁금합니다.
뭐 일단은 믿음직하죠. 그리고 화기애애하고 나쁜 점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요? 이야, 혹시 같이 따님분과 일하시다가 뭐 이렇게 다툰 적은 없으신가요? <laughs>
<laughs> 네. 뭐 다퉜다기보다 약간의 지도와 뭐 <laughs> 네네네.
네. 의견 충돌 요 정도. 시화호라는 이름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어요?
시흥과 화성 사이에 있는 방조제, 그 방조제로 만들어진 호수여서 시화호입니다.
그러면 1994년에 시화 방조제 사업을 완공을 하고 시화호를 담수호로 만들었다고 했는데 지금은 또 해수호입니다. 왜 담수호를 포기를 하게 된 걸까요?
담수호를 만들려고 방조제를 만들었는데 만들자마자 수질이 굉장히 악화됐어요. 엄청난 그 오염과 냄새와 이런 것들이 막 도저히 그 상태로 유지할 수 없어서 이제 다시 바닷물을 유통시킨 거죠. 담수호를 포기하고 99년에 해수호로 전환하게 된 거죠.
지금 시화호의 상태가 어떤가요?
99년에 뭐 17점 ppm 올라갔을 때에 비하면 굉장히 좋아졌지만 완전히 자연스러운 바다만큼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도 많이 좋아진 편입니다.
혹시 그때 잠시 안녕, 나 갈게 하면서 떠나갔던 동물들이 다시 돌아왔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있을까요?
뭐 있죠. 해수 유통 양이 좀 많아지고 갯벌이 조금 회복되면서 최근에는 흰이빨 참갯지렁이나 흰발농게 같은 이제 보호종들, 그다음에 좀 환경이 좋아지는 걸 보여주는 지표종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오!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생태계가 회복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철새들이 많이 또 올 것 같은데 철새 사진을 좀 찍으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그 대송습지가 AI 조류 인플루엔자나 뭐 이런 문제나 아직 완공되지 않은 지역이어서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놨어요.
네.
철문으로. 그랬는데 이제 뭐 들어가십니다. <laughs>
철새는 어떻게 우나요?
해마다 좀 우는 게 다르긴 한데 고니들은 되게 꽥꽥 꼭꼭꼭 이렇게 울어요.
네. 꼭꼭 이렇게 울어요?
예, 굉장히 시끄러워요.
보통 새들이 울 때 약간 아! 아! 이렇게 우는 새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약간 철새도 그런 느낌일까 싶어서
그렇게 울은 애가 누구더라?
공식적으로 오피셜하게 찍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을까요?
그 장소를 관리하고 있는 조직 기관에게 허가를 받거나 사전에 이제 공문을 보내서 공식적으로 할 수는 있는데, 그 연구하거나 교육용인 경우에는 보통 허가를 해주시는데 그냥 단지 취미로 하는 것까지 허가해 주시진 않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관련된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은 따로 없는 건가요?
아, 많이 있습니다. 안산시도 많이 그 생태관광 프로그램 중에 시화호를 가는 걸 많이 하고 있고요.
네.
또 저나 지역의 시민단체들이 시화호에서 환경보존과 관련된 뭐 연안정화 활동을 한다든가 또 교육을 한다든가 탐조 활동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정기적으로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약간 프로그램 참여를 좀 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려보고 저도 나중에 있으면 좀 불러주세요.
네.
저도 그 새들이랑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새소리 들은 다음에 가서 흉내 내가지고 새인 척도 좀 하고.
환영입니다.
세로 세로 새로토크.
그럼 대부도나 이 시화호 안에 우리 대표님만의 힐링 장소, 여기는 나만의 시크릿한 비밀 장소야, 이런 거 있으세요?
저는 제가 자주 가는 대성습지를 굉장히 좋아해서 거기가 힐링 장소입니다. 시화호가 굉장히 넓고 시화호를 둘러싸고 북쪽에도 간척지가 있고 남쪽에도 간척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중에 대성단지는 남쪽에 있는 농지 예정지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제 농지를 분양하지 않은 상태여서 이렇게 나대지처럼 논 예정지로 되어져 있어서 상대적으로 자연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새도 많고 생물도 많습니다.
네. 근데 왜 시화호가 중요한가? 왜 우리가 보존을 해야 하고 이런 부분들을 왜 우리가 케어를 해야 하는가가 좀 궁금하거든요.
전국적으로 봤을 때 뭐 top3 안에 들어가는 정도의 철새 서식지, 특히 물새 서식지예요.
네.
전문가들의 말씀에 의하면 이제 북쪽에서 철새들이 내려오잖아요. 겨울이 되면. 그럴 때 시화호가 이제 첫 번째 기착지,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나라로 오는 내려오는 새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장소다, 이렇게 또 말씀들을 하고 계시거든요. 향후에 이제 안산시가 지향하고 있는 생태관광이라든가 해양 레저라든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자연자원이 있어야 그것을 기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안산시가 그런 자원을 가지고 있다는 건 굉장히 축복받은 일이어서 있을 때 잘 지켜야 된다, 이런 측면이 하나 있고요.
올해 또 시화호가 30주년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관련 행사에 대해서 좀 들으시거나 좀 준비하고 계신 거 혹시 있으세요?
방조제를 지은 수자원공사랑 또 시화호의 날을 지정한 경기도가 뭐 기념식을 하거나 국제 워크샵을 하거나 뭐 이런 계획이 있다고 들었고요. 안산시흥 화성의 그 시민단체들 지속가능발전협의회나 이런 거버넌스 조직들이 모여서 시민들과 함께 시화호에 가보고 시민들의 인식을 증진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고요.
마지막 질문을 하나 드려볼 건데 시화호에서 가장 필요한 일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지금 시화호에서 제일 필요한 건 정직하게 평가하는 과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그동안 쓴 돈, 여러 가지 노력들, 뭐 어떤 기관이든 각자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돈을 쓰는 건데 국민들을 위해서 혹은 환경을 위해서 잘 쓰여진 게 맞냐, 올바르게. 지금 제일 필요한 건 그건 것 같습니다.
세로 세로 새로토크.
자, 오늘 이렇게 또 대표님과 함께 대화를 많이 나눠봤는데 우리 시화호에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시화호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시화호는 굉장히 오래된 문제이지만 아직도 굉장히 많은 문제가 남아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관심 계속 가져주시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특히 시화호에 오셔서 뭐 쓰레기도 주우시고 멸종위기종 보호활동도 하시고 이런 시민분들께는 굉장히 감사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사진 찍기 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계시는 분들께는 그렇게 오래 계시면 걔네들이 새끼를 잘 못 기르거나 먹이 활동을 잘 못해요.
네.
잘 편안하게 살지 못하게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좀 오늘 하고 싶었던 말씀들 다 하신 것 같으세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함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고 인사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